여러분 안녕? 요런 아이스크림 막대 본 적 있지요? 오늘은 막대에 귀여운 친구들을 그려볼 거예요. 그럼 친구들 그리러 가볼까요? 막대에 네임펜으로 얼굴과 몸통을 그려주세요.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얼굴과 몸통을 그려주고 이제 색칠을 해줄 건데요. 색칠하다가 다양한 무늬도 넣어주면 더 귀엽겠죠? 색칠이 다 되면 스티커로 꾸며주세요. 친구들 완성! 여러분, 막대 친구들은 책갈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
와우.
막대 친구들이랑 재미있는 시간 보내요.